네, 안녕하세요. 시간을 가지고 꾸준히 꾸준히 영어 공부하자 시선생시꾸꾸입니다. 오늘도 어, 열공하시는 영어 왕초보 여러분들을 너무너무 환영합니다. 오늘은 그 우리 초보, 영, 왕초보, 이제 그 왕초보 여러분들이 또 다시 어, 한 단계 밟고 올라가야 될 약간 문법 아닌 문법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겠는데요. 자, 오늘은 조동사라는 걸 한번 배워보고자 합니다. 조동사. 어, 그 문법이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네, 즐거운 단어 어, 활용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수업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. 오늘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Let's go! 그 제가 이렇게 적어놓은 거에 이게 조동사라고 돼 있는데요. 그 뭐 저희가 공부를 할 때 그 말 자체는 별로 필요가 없고, 근데 제가 왜 적어놨냐 하면 이 조동사가 뭔지 제가 좀 설명을 해야 이 단어를 어떻게 쉽게 활용을 할 수 있는지 이렇게 좀 쉽게 습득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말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, 조동사라는 건 뭐냐면요. 여기 보시면 조자가 있고 동사가 있고, 그죠? 저희가 동사는 공부를 많이 했었죠. 움직임을 나타내는 단어, 그죠? 그래서 가다, 달리다, 뭐 노래하다, 뭐 이런 것들이 다 움직임을 나타내는 단어인데, 조자는 이제 보조자 할 때 조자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보조하는 거, 그러니까 옆에서 도와주는 거죠. 그래서 영어에서는 저희는 뭐 갈 거야, 뭐 먹을 거야, 아니면 먹을 수 있어, 뭐 먹어야 돼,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말들이 표현이 있는데, 영어도 마찬가지로 근데 그런 표현이 있기는 하나 동사 자체에, 움직이는 말 자체에 그런 표현이 들어가 있는 그런 아, 단어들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냥 노래하다 하면 그냥 노래하다 그것밖에 없는 거예요. 그죠? 그리고 공부하다 하면은 공부하다 그 단어밖에 없고, 그래서 그 단어를 좀 더 풍성하게 만들기 위해서 will, 아, 조동사라는 단어를 어, 첨가를 시켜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결국은 포인트는 뭐냐 하면 어떤 동사, 움직이는 말이 있다. 그럼 그 움직이는 말을 풍성하게 만들기 위해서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게 조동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도와주는 건 어떻게 도와주느냐? 뒤에서 밀어줄 수도 있고 옆에서 손을 가질 수, 손을 잡고 가질 수도 있고요. 이 조동사는 항상 그 동사, 자, 움직임을 나타내는 말 앞에서 마차에서 말이 마차를 끌듯이 그렇게 말처럼 이렇게 딱딱딱딱 하면서 앞쪽에서 끌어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조동사, 오늘 공부할 조동사를 넣는 위치는 어디다? 동사 앞에. 그러니까 동사를 도와준다. 그래서 조동사가 되는 거겠죠. 자, 그 앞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위치를 그렇게 딱 머릿속에 딱 넣어주시고, 그러면 아, 동사를 도와주는구나. 그러면 동사 앞에 넣어야지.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. 막바로 앞에. 그래서 그런 조동사들이 몇 개가 되는데, 오늘은 여기 밑에 보시면 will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. W I L L. 자, 뜻은 뭐뭐 할 것이다 또는 뭐뭐 할 예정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.
얘랑 비슷하게 뜻을 가지고 있는 다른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 같은 경우는 단어가 그 몇 개가 조합이 돼서 좀 긴 단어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이제 나중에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 때 말씀을 드릴 거고요. 이 will은 뭐뭐 할 예정이에요. 예정일 때 쓰는 거. 나는 노래를 부를 예정이야. 나는 전화를 받을 예정이야. 이렇게. 근데 뭔가 갑작스럽게 자기가 결정을 했을 때 약간 그 뉘앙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전화벨이 갑자기 울렸어요. 이렇게 가만히 있는데 그래서 어, 내가 받을게 할 때 내가 받을 예정이야. 하지만 지금 지금 결정한 거죠. 또는 벨소리가 딱 눌렸다. 그래서 어, 내가 나가볼게. 뭐 이럴 때 쓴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럴 때 will을 사용을 하는 거고요. 자, 이 will을 잘 사용을 하면 굉장히 풍성한 문장이 되기 때문에 열심히 화이팅해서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, 자 그리고 요 다음에 어, 화면을 보시면 이제 오늘 함께 공부하실 단어들이 이렇게 몇 개가 있는데요. 한번 보시겠습니다. 첫 번째가 go to bed, go to bed. 자, go to bed는 잠자리에 들다. 이제 잠자러 가는 거죠. go to bed. 자, 그 다음에 wake up, wake up. wake up은 잠에서 깨다. 자, text, text. Text는 어, 문자하다. 그죠? 문자. 우리가 저희 카톡도 하고 뭐 이렇게 그 문자 메시지 하는 거 있죠? 그걸 하, 문자 메시지, 저희 같은 경우는 문자 메시지를 하다 이렇게 쓰지만 영어에서는 그냥 텍스트 하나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단어들이 굉장히, 이게 제가 정리해드리는 단어들 중에 활용할 수 있는 단어들이 많기 때문에 꼭 외워주시면 어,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단어 보시면 call, call, 그죠? Call, call은 뭐냐, 저희는 네, 한국말로 콜, 콜 이렇게 하는데 call 발음은 그리, 그렇게 되고요. call은 아, 전화하다 또는 이제 부르다라는 뜻도 있는데 저희가 오늘은 전화하다라는 아, 뜻을 가지고 어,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drink, drink. 자, drink는 뭔가를 마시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. Some, some. 자, 여기에서 보시면 저희가 항상 이전에 보시면 파닉스 할 때 매직 e가 뭐 뒤에 붙어 있어서 앞에 영향을 미쳐서 이제 그렇게 뭐 뾰로롱 뾰로롱 하면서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. 여기에서는 어떤 단어들은 이제 영향을 미칠 수가 없는 그런 단어들이 있어서 이 단어 같은 경우는 그 단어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, 그래서 sight words에서 제가 정리를 해드렸었던 기억이 나는데 이 단어는 이제 some 이렇게 발음하시는 게 아니라 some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. 자, 그 다음에 Ice water. 아, 생긴 거는 ice water 이렇게 생겼는데요. 제가 그 늘 말씀드렸다시피 t는 모음과 모음 사이에 있으면 리을 소리처럼 들린다. 그래서 ice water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얼음물이죠. 차가운 물, 얼음물. 자, 그 다음에 eat like a horse. Eat like a horse. 자, 여기에 마지막 단어 horse는 말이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. 그 앞에, 제일 앞에 단어는 eat, 먹다. 이것도 다 정리해드렸었던 그런 단어고, 그 다음에 like라는 단어가 있는데, 여기 매직 e가 붙어 있기 때문에 i가 아, 이 소리 그대로 나는 거가 되는 거고요. 그래서 eat like a horse 하면은 이거 엄청 많이 먹는 거를 그러니까 뜻해요. 굉장히 많이 먹다. Eat like a horse. 아, 이거는 어디서 그 유래 아닌 유래라고 생각을 하시면 사람들이 그 생각을 할 때 말이 엄청 천천히 어 이제 그, 그 뭐지 그 먹이, 그죠? 모, 모이는 아니고 닭한테 주는 게 모이인데 그냥 말이 이렇게 그 집 같은 걸 이렇게 막 먹잖아요. 근데 굉장히 많이 먹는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생각을 했대요. 그래서 이제 eat like a horse. 여기서 like는 뭐뭐처럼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말처럼 먹다, 굉장히 많이 먹다라고 어, 그렇게 말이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사실상 말은 많이 먹는 그 음식을 많이 먹는 그런 동물이 아니라고 하네요. 네, 잘 모르, 모르겠지만 말에 대해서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다음 단어 보시면 buy, buy. 자, buy는 사다. 여기 U자가 있기 때문에 누누이 이렇게 말을 해도 버이, 버이 이렇게 읽는 경우가 있거든요. U는 U, U, 어, 어 이렇게. 근데 그게 아니라 얘도 예외적인 그런 단어라 제가 buy, U는 아, I, 그 소리 안 나고 Y가 I 소리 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buy. 그 다음에 take it back. 이거는 take 동사 할 때 제가 정리를 해드렸었던 기억이 있는데요. 자, 조금 빨리 말, 아, buy는 그래서 죄송합니다. buy는 사다. 그 다음에 take it back. 조금 빨리 발음하시면 take it back. 자, take it back은 취소하다. 예를 들어서 어떤 말을 하고 그 말을 취소하다. 그 말 취소해 라고 할 때 take it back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단어는 거기까지 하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문장을 한번 함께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제가 정리해드린 거 보면요. 자, 항상 제가 말씀, 이거 영어 읽어드리면 그거에 대해서 어, 좀 따라 하시고 그렇게 아, 하는 유익한 시간을 보내셨으면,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I go. 나는 간다. 네, I go to bed.
자, 나는 잠자리에 든다. 침대로 가서 잠자리에 드는 거죠. 근데 이거는 실질적으로 침대에 가서 뭐 앉아가지고 뭐 티비를 본다거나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잠자리에 든다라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I go to bed at nine. 자, 이거는 제가 여기 써드린 대로 맨 끝에 항상 어떤 문장을 쓰든지 자, 시간을 쓰고 싶으세요. 그러면은 어, 몇 시에 라고 어, 시간을 쓰고 싶으면 문장 맨 끝에 at자를 쓰고 그 다음에 숫자를 이렇게 딱 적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at nine, at five, 뭐 at 어, 뭐 twelve 이런 식으로 자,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고민 없이 그냥 맨 끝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얘는 아홉 시에 잠자리에 든다. 그죠? 그 다음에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will을 우리는 오늘 사용을 해서 공부를 하려고 하니까 will은 어디에 가야 되냐 하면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동사를 도와주는 게 will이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I go to bed 이렇게 나오죠. 그러면 자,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실 때는 go, 가다 앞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I will go to bed at nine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혹시라도 I go, will 뭐 이렇게 고민이 되시잖아요. 그럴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잘 못 외우시면, 잘 못 외우셨을 경우에 그러면 동사가 뭔지 움직임을 나타내는 말이 뭔지 이렇게 딱 머릿속에 넣으시고 아, 그 동사를 도와준다 그랬지? 그럼 앞에서 마차 끌어주는 말처럼 그 마차를 끌어주는 말처럼 그 동사를 끌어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래서 동사 움직이는 말, 움직임을 나타내는 말 앞에 넣어준다. 그래서 I will go to bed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. 자, 다음 단어를 보시면요. I wake up. 나는 잠에서 깬다. I wake up at seven. 자, 여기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시간을 말하고 싶으시면 맨 끝에다가 at자 쓰시고 숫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At seven. 자, 그 다음에 자, 어, 그러면 이제 딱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. 어, 나는 일곱 시에 일어날 예정인데 그러면 어떻게 한다? 어, 일어나다, 잠에서 깨다 앞에다가 will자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Will. 자, 그러면 I will wake up at seven. 네, 잘하고 계십니다. 그렇게 해서 그 대신 이걸 연습을 많이 하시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주인공 다음에, 그러니까 주인공 다음에 동사인데 그 사이에 딱 넣는 버릇이 생기실 거예요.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해서 연습을 따라 하시고 연습해 보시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음 단어는 텍스트를 가지고 어, 문장을 만들 건데요. 음, 텍스트는 저희가 어, 문자다 막 이렇게 그 평상시에도 많이 사용을 하죠. 그죠? 내가 너한테 문자할게. 아니면 어, 내가 너한테 문자 했는데 뭐 이렇게 했을 때 그 문자를 보내다 라는 곧 되게 긴 한국말 긴 그 단어가 이 텍스트 안에 다 들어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I text. text. 자, 나는 문자를 한다. I text him. Him은 여기서 그를, 그에게 라는 뜻으로 대명사 편에서 우리가 공부를 많이 했고요. 자, 그래서 I text him 하면 나는 그에게 문자를 한다. I text him at seven. 자, 나는 일곱 시에 그에게 문자를 한다. 자, 그런데 오늘의 포인트, 자, 일곱 시에 문자를 할 거예요. 그쵸? 내가 그한테 일곱 시에 문자를 할 거거든요. 뭐 이렇게 얘기를 할 때, 자, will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will, will 딱 머릿속에 넣으시고요. will을 어디다가 쓰지 띵띵띵 생각해 보시고 아, 움직이는 말 앞에 쓰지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고요. I will text him at seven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다음 단어는 이 단어도 이제 많이 쓰이죠. Call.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전화하다. I call. 나는 전화한다. I call you. 나는 너에게 전화한다. I call you at four. 나는 너한테 네 시에 전화한다. 근데 나는 내, 너한테 네 시에 전화한다. 뭐 이렇게 잘 말 안 하고 네 시에 전화할게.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그죠? 그랬을 때 뭐를 사용을 한다? will자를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I will call you at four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보시면요. 음, 그 다음에 보시면, 아, 나는 마신다. I drink. 나는 마신다. 자, 나는 물을 약간 마신다. I drink some water. 네, 나는 어, 얼음물을 마신다. 차가운 물을 마셔요. I drink some ice water. 자, 그리고 근데 마실 거예요. 이렇게 말씀을 하실 거잖아요. 그죠? 아직 마시지 않았을 때 마실 예정이, 예정이에요. 이제 갑자기 이렇게 결정한 거예요. 아, 나 차가운 물 마실래. 이렇게. 그랬을 때는 will을 써준다. 자, 그러면 I will drink some ice water.
Ice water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단어를 보시겠습니다. I eat. 나는 먹는다. I eat 김밥. 김밥. 나는 김밥을 먹는다. 자, 나는 뭐뭐 한다, 뭐뭐를 이렇게 순서를 제가 그 이전 영상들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요. 항상 주인공, 행동, 그 다음에 목적을 나타내는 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나는 김밥을 엄청 많이 먹는다. I eat 김밥 like a horse. 자, 말처럼 이렇게 먹는 거예요. 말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많이 먹지는 않는데 어떻게 많이 먹는 것처럼 보이나 봐요. 그죠? 자, 여기에 어, 내가 지금 너무 배가 고픈데 나 조금 이따 김밥 엄청 많이 먹을 거다. 뭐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죠. 그랬을 때는 will을 넣어준다. will 머릿속에 잘 넣어주시고요. 자, 그럼 will은 어디다가 넣어줄까요? 저 동사 앞에 어떤 행동을 할 때 그 행동을 끌어주는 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I will eat 김밥 like a horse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나는 산다. I buy. 나는 책들을 산다. I buy books. 나는 일곱 권의 책들을 산다가 아니라 살 것이다. 이렇게 해줄 때 뭐뭐 할 것이다. 그럼 미래 얘기죠. 앞으로의 일. 그러면 이제 머릿속에 딱 will이 딱 나오셔야 돼요. 그래서 I will buy seven books. Seven books. 네, 잘하시고 계십니다. 자, 마지막 두 문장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나는 어, 그 뭐지? 말을 취소한다. 자, I take it back. 네. 자, 근데 이렇게 잘 말을 안 하죠. 나는 말을 취소한다. 뭐 이렇게 안 하잖아요. 나 말 취소할게. 뭐 이렇게 말을 하죠. 그랬을 때, 음, 자, 말 취소할 예정이야. 그 말 이제 취소하려고 그래. 뭐 이렇게. 자, I will take it back. 자, 잘하셨습니다. will이 어디에 들어갈지 그 위치를 잘 생각을 해주시고요. 자, 갑자기 갑자기 결정된 그런 상황에 대해서 주로 그런 상황에 대해서 will을 많이 쓴다. 앞으로 할 일에 관해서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.
네, 여러분 오늘도 열심히 그 많은 단어들이 있었고 그렇게 있었는데 열심히 공부를 해주셔서 너무 아, 저도 이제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좀 즐거운 시간이 되었습니다. 어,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어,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그 문장들은 계속 따라 하시고 그리고 단어 같은 경우도 많이 계속 이렇게 어, 써보시고 눈으로 익히시고 그리고 입으로 한 번, 두 번 이렇게 소리 내서 계속 익혀보시면 충분히 습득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재밌게 공부도 할 수 있으니까 항상 그렇게 해보시는 그런 아, 즐거운 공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Bye.